세계로 동남 엘비스의 재발견. 오늘은 부산 자갈치시장에 왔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부산의 횟집들이 다 고만고만합니다. 근데 특별히 자갈치시장의 자갈치 횟집 한번 보세요. 이 자갈치시장은 이, 이게 가족이 다 경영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할아버지, 할머니, 엄마, 아버지, 손자, 며느리까지. 그래서 가장 믿을 만한 아주 풍부합니다. 요 안주부터 시작해서 찌개다시 뭐 찌개, 찌개다시면 찌개다시, 이문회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.
근데 회 맛이 정말 달라요.
음, 여기 또 여기 지금 보면은 요 저기 영덕회부터 해서 킹크랩, 뭐 요 저 여기 보면 뭐 해삼, 멍게, 전복, 그다음에 저 생선들까지.
거기는 아니고 이쪽 이쪽.
부산에 오시면 자갈치 오시면 자갈치 횟집입니다.
이 층 방도 있습니다.
이 층에 방도 있다고 합니다. 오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네네. 아, 근데
세계로 동남 엘비스의 엘비스의 재발견.
예, 엘비스 플래시에서.
회가 회.